와이비엔 방송 뉴스입니다. 제팔 회 주민과 함께하는 한수제 벚꽃 한마당 축제가 지난 사월 삼일 나주시 경현동 한수제 소공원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문화행사를 통해 공동체 의식을 고취하고 문화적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건전한 시민 정신 함양과 주민 화합의 장으로 만들고자 금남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주최하고 나주시와 금남동 통장단, 금남동 새마을 지도자 남녀협의회가 후원한 이날 행사는 한수제 주변에 만발한 벚꽃이 한수제와 어우러져 장관을 이루어서 행사장을 찾은 상춘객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는데요. 벚꽃길 걷기 대회도 함께 열려 활짝 핀 벚꽃 사이로 난 길을 걸으면서 온몸으로 봄을 느낄 수 있는 장이 되었습니다.